공간을 새롭게 재구성하여 세련된 화이트 하우스로 완전히 변신시켰습니다. 일상의 품격과 실용성을 더하는 심플한 주거 환경으로 설계했습니다. 화이트 톤을 중심으로 포세린 타일의 고급스러운 질감과 월넛 포인트를 조합해 따뜻하면서도 현대적인 분위기를 구현했습니다. 9mm 문선과 몰딩 시공으로 직선 라인을 살려 깔끔한 공간감을 완성했으며 주요 공간에 간접 조명을 배치해 부드럽고 세련된 분위기를 연출했습니다. 주방과 전실은 좁고 비효율적인 기존 구조를 철거하고 개방감 넘치는 레이아웃으로 재설계했습니다. 월넛톤의 주방 조명을 포인트로 활용해 독특한 매력을 더했으며 포세린 타일 바닥으로 고급스러운 마감을 구현했습니다. 디테일을 정갈하게 유지해 미니멀한 감성을 극대화했습니다. 거실은 기존 벽체를 정리하고 화이트 톤으로 재구성하여 공간의 깊이와 스케일을 살렸습니다. 모든 공간은 화이트 톤의 통일감과 미니멀한 컨셉을 유지하며 불필요한 요소를 배제해 조화로운 분위기를 이루었습니다. 예산 효율성을 고려해 핵심 아이템만으로 최대의 효과를 냈으며 공간 곳곳이 세련된 감성과 기능성을 갖춘 매력적인 장소로 재탄생했습니다. 이 공간은 화이트의 맑은 감성과 월넛의 고급스러운 포인트가 조화를 이루며 미니멀한 아름다움을 완성했습니다. 일상의 편안함과 세련미를 담은 이 프로젝트는 심플함 속에 개성을 녹여낸 결과물입니다.